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찬양 사역자를 꼽으라면 누구일까요? 네, 당연히 다윗 왕입니다. 성경은 그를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자라고 부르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윗은 1년을 몇 편의 찬양으로 지었을까요? 성경에 수록된 시편 150편이 전부일까요? 쿰란 문서 연구의 세계적 권위자 라헬 엘리오르 교수는 놀라운 문헌적 증거를 제시합니다. 염해 사본 중 하나인 시편 두루마리에는 다윗이 지은 찬양의 숫자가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매일 드리는 찬양 364개, 그리고 52주 안식일마다 드리는 찬양 52개. 이 숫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 364일, 그리고 52주. 이것은 단순한 창작의 기록이 아니라 다윗이 364일 태양력이라는 거대한 시간 질서 속에서 살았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코드입니다. 오늘 우리는 음모론이 아닌 학문의 눈으로 다윗과 사독 제사장, 그리고 잃어버린 달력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두 번째, 달력은 곧 권력이다. 우리는 흔히 달력을 단순한 종이 묶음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대 사회에서 달력은 곧 권력이었습니다. 누가 절기를 정하는가? 누가 오늘을 안식일이라고 선포하는가? 이것은 누가 이 공동체의 영적 주도권을 쥐고 있는가를 결정하는 문제였습니다. 제2성전기 유대사회에서는 두 세력이 격렬하게 충돌했습니다. 바리새파 중심의 주류파는 달의 모양을 관측해서 결정하는 음력을 새롭게 주장했습니다. 사독 제사장 중심의 쿰란 공동체는 하늘의 불변하는 질서인 364일 태양력을 고수했습니다. 왜 그들은 목숨을 걸고 이 달력을 지켰을까요? 그 중심에는 바로 다윗 왕으로부터 내려온 성전 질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364일 달력의 완벽한 구조. 날짜와 함께 요일이 고정된 달력. 쿰란 공동체가 사용한 364일 달력의 핵심은 불변성입니다. 1년은 정확히 52주로 떨어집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매년 유월절이 수요일이라면 내년에도 10년 뒤에도 유월절은 수요일이라는 뜻입니다. 안식일과 절기가 겹치거나 밀리는 혼란이 전혀 없습니다. 이 달력의 핵심은 달이 아니라 안식일과 성전 근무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을 가동하는 엔진이 바로 제사장 근무표인 미쉬마르지입니다. 네 번째, 다윗과 24반열, 시간의 기틀을 잡다. 역대상 24장을 보면 노년의 다윗이 죽기 전 마지막으로 힘을 쏟은 작업이 바로 제사장들을 24반열 그룹으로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왜 하필 24개일까요? 쿰란 문헌에 나타난 미쉬마롯을 대입해보면 정답이 나옵니다. 한 가문이 일주일씩 성전에서 봉사한다고 가정할 때 24개 가문이 두 번씩 순번을 돌면 48주가 됩니다. 여기에 모자라는 4주를 6년 동안 계산하면 정확히 6년을 주기로 사이클이 완성됩니다. 결국 다윗이 세운 제사장 조직 자체가 364일이라는 시간의 궤도 위에서만 완벽하게 돌아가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찬양으로 조직된 시간. 이제 오늘 논의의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라헬 엘리오르 교수는 왜 이 숫자에 주목했을까요? 그녀는 다윗에게 귀속된 4050편의 노래 목록을 분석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인들에게 시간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성전에서 드려지는 찬양의 순서였다. 매일 드리는 찬양 364개는 하루도 빠짐없이 창조주를 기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안식일의 찬양 52개는 일주일의 정점인 안식일을 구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엘리오르의 주장에 따르면 364일 달력은 단순한 계산법이 아니라 노래로 이루어진 성전입니다. 다윗은 노래를 통해 보이지 않는 시간을 성전처럼 거룩하게 디자인한 기획자였던 셈입니다. 여섯 번째, 다윗이 정말 이 달력을 썼는가? 여기서 잠시 냉정하게 짚고 넘어갈 점이 있습니다. 엘리오르 교수의 핵심 논지는 이것입니다. 364일 달력을 지지했던 사독 제사장 계열이 자신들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다윗 전통을 계승하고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즉, 364일 달력은 후대에 갑자기 튀어나온 음모론이 아니라 다윗이 세운 성전 전통과 사독 가문의 제사장 직무 속에 깊이 뿌리 박혀 있던 원형적 시간 질서였다는 주장입니다. 그들은 바벨론식 음력에 밀려난 자신들의 달력을 잃어버린 다윗의 유산으로 보았습니다. 일곱 번째, 왜 이 달력은 사라졌는가? 그렇다면 왜 지금 우리는 이 달력을 쓰지 않을까요? 바벨론 포로기 이후 유대 사회는 정치적 문화적 격변을 겪었습니다. 바벨론에서 습관적으로 사용되던 달력이 사용되기 시작했고 셀로쿠스 안티오쿠스 4세의 강압에 의해 바벨론식 태음력이 주류로 자리 잡으면서 하늘에 고정된 질서를 강조하던 364일 달력은 광야의 쿰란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주류 유대교의 바리새파는 관측을 통해 달력을 조정하는 유연성을 택했지만 사독 제사장들은 그것을 하늘의 질서를 거스르는 불법이라고 보았습니다.
여덟 번째, 당신의 시간은 누구의 것입니까? 다윗은 24반열이라는 제사장 조직을 통해 364일 주기의 기틀을 닦았습니다. 쿰란 공동체는 이 전통을 계승하여 안식일 중심의 364일 달력을 수호했습니다. 라헬 엘리오르는 다윗의 찬양 숫자를 통해 이 달력이 단순한 날짜 계산이 아닌 신학적 예배의 틀이었음을 입증했습니다. 결국 364일 달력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우리는 어떤 시간 속에 살고 있는가? 우리가 쓰는 달력이 세상의 효율과 편리를 위한 도구라면 다윗이 꿈꿨던 달력은 단 1분 1초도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나지 않겠다는 거룩한 고집이었습니다. 매일 드리는 364개의 노래와 안식일마다 드리는 52개의 안식일 찬양은 시간 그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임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세상을 지배하려는 자는 공간을 차지하려 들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시간을 거룩하게 구별합니다. 다윗이 364일 내내 멈추지 않고 노래했던 이유는 우리의 삶에서 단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는 날이 없음을 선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의 달력에는 오늘 무엇이 적혀 있습니까? 세상이 정해준 스케줄입니까? 아니면 창조주와 약속된 찬양의 시간입니까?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회복하는 여정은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부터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영적 통찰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거룩한 시간의 질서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